우리가 여기 모인 이유는 단순히 지식을 듣고 발표하고 그걸 채점하기 위해서 모인 건 아니고요. 우리가 일터인 신성씨앤에스에서 우리가 지식을 배워야잖아요. 그러면 그 지식을 가지고 이 자리에서 공유받고 그리고 확산시키는 자리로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 모인 거예요. 그래서 단순히 listen만 하지 말고요. 이 지식을 내가 어떻게 활용할지, 그리고 아, 지식을 저렇게 생산해내는구나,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진행이 원활하게 저희 이번에 발표할 주제
진행이 원활하게 친절하게 안내.
가장 많은 사람의 숫자가 가장 많이
지식을
오늘 제가 안내도.